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구월 칠일 목요일 아침 아홉 시 오십팔 분입니다. 아침에 좀 갑자기 바쁜 일이 생겨갖고 집 밖에 나갔다 온다고 좀 시작이 늦었습니다. 아, 미국과 유럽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공통적으로 작용한 악재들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유의 디지털 시장법 규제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미국의 경제지표였죠. 요거 두 가지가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예, 솔직히 이 디지털 시장법은 별로 큰 영향을 미치진 못한 것 같아요. 이게 먼저 시장에 나왔던, 이게 어제 미국 경제지표보다 먼저 발표가 되긴 했는데, 이거 발표되고 나서도 사실 증시의 반응은 별로 없었단 말이죠. 시장의 반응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어쨌든 일단 미국과 유럽 증시가 하락 마감했으니까 영향을 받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좀 표면적인 재료인 것 같고, 실질적인 재료는 요거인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시장을 하락하게 했던 재료는 요거 ISM Non-Manufacturing 써있죠. 어, 서비스업 피엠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업 지표가 나왔는데 전부 다 지난번 값보다 높거나 아니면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 경제가 좋다는 거를 보여줬는데요. 지금은 미국 경제가 좋으면은 인플레 우려가 덩달아 생기는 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가 발표되고 나서 금리가 치솟았고, 금리가 치솟으면서 어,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뭐 생각지 못했거든요. 뭐 어젯밤에 이런 지표 발표가 있는 거는 미리 알고는 있었는데, 어, 이게 이렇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뭐 제 생각엔 약간 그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긴 해요. 예. 어차피 미국 증시는 이미 그 반등이 좀 둔화가 되고 있었고 하락을 하는 게 뭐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였는데 마침 저 지표가 나오니까 저거 보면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거다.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어젯밤에 기술적인 이야기를 이제 좀 하자면요. 어, 금리가 또 크게 올라갔죠. 그죠? 긴축 우려가 다시 자극이 된 겁니다. 어, 그 전에 강했던 아이티 빅테크들이 우수수수 떨어지면서 이렇게 아, 그 아이티 빅테크가 많이 빠지면서 나스닥이 많이 빠졌고요. 다른 종목들은 또 상대적으로 좀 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하여튼 그래요. 이게 미국 증시가 일단은 상승은 끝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중요했던 자리를 살짝 붕괴를 시켰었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은, 일단 하락 추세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살짝 붕괴시켰고 한 번 붕괴시킨 거기 때문에 여전히 지난번 그 강했던 상승 추세의 그 힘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힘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한국 증시에서 맨날 이런 말씀드리죠. 코스피와 코스닥이 서로 이렇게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돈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러면서 시장이 잘 안 빠지고 있다는 말씀 드렸는데 미국 증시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에스앤피와 나스닥이 돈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시장이 일단 잘 빠지진 않고 있다. 시원하게 빠지지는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젯밤에도 이런 게 보인 거죠. 그죠? 아이티 빅테크가 좀 많이 빠지니까 다른 종목들이 좀 버텨주고, 다른 종목들이 버텨주니, 그 다른 종목들이 그 전날에 우수수 빠지니까 아이티 빅테크가 버티고, 그런 식으로 해서 시장 자체를 좀 방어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런 모습은 그 시장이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현상인 거죠. 그죠? 네. 네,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어젯밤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 아이티 빅테크가 금리가 올라가면서 아이티 빅테크가 많이 빠지면서 시장이 하락 마감을 했어요. 어, 좀 자세한 기술적인 이야기를 좀 하자면요. 이 어젯밤 나스닥은 이 보시다시피 조금 좀 많이 빠진 겁니다. 평상시에 비교하면은, 평상시에 비교하면, 평상시라는 건 이제 지난 일주일, 지난 일주일 여기 한, 네, 지난 한 사, 오 거래일 정도 비교하면은 좀 많이 빠진 거죠. 그죠? 많이 빠질 수밖에 없는 날이었어요. 왜냐하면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켰기 때문에, 중요한 지지선을 깼기 때문에 이 지난 사, 오 거래일 동안 누적됐던 에너지가 한 번에 싹 빠져나온 겁니다. 이 에너지가 나오면서 조금 좀 많이 빠진 거고요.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이 반등이 지속되다가 반등이 멈췄었죠. 지난 몇 거래일 동안요. 반등이 멈췄었는데 여기서 이 아래쪽으로 지지선을 깨면서 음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지선을 깨는 의미 있는 매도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반등은 끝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기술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쯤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빠지던 하락이 끝나고 반등을 이렇게 했었고, 이 반등이 쭉 끝나고 나서 다시 하락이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에스앤피도 그렇습니다. 예, 근데 에스앤피는 조금 더 나스닥보다 약한 모습이에요. 이건 에스앤피인데, 어, 보시면은 그 이미 어제 중요한 자리를 붕괴시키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는 원래 하락이 자연스러운 날이었고, 어, 지지력이 없는 이 장대양봉의 자리였기 때문에 좀 낙폭이, 예, 하여튼 조금 에스앤, 그 나스닥에 비하면 조금 시원하게 빠지긴 했습니다. 하여튼 에스앤피고 나스닥이고 간에 둘 다 이 반등을 끝냈습니다. 드디어 이런 의미가 있겠어요. 다시 하락이 시작된다 라는 거고요. 이제 에스앤피고 나스닥이고 이제 미국 증시도 하락을 시작을 했으니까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어디까지 빠지느냐예요. 여기서 또 안 빠지면은 또 다시 상승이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뭐 예를 들면 뭐 그 러셀 지수 이런 걸 봐도 그렇고요. 그죠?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빠지는 거 좋아요. 빠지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번에 빠지면서 이런 자리를 지키느냐 붕괴시키느냐가 중요한 거죠. 직전 저점. 지키면은 또 다시 그냥 뭐 박스권으로 가거나 아니면 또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게 붕괴되면 이제 좀 의미 있는 하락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죠? 일단 하여튼 반등을 끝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젯밤에 이렇게 되고 오늘 이 반응을 이어받아서 이 그 강했던 코스피도 좀 어딘가를 붕괴시키는 걸로 봐서 사실상 이제 세계 증시는 반등은 끝내고 다시 하락을 시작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지난번, 예, 그 지난번 쭉 빠졌다가 반등했다가 이제 다시 빠지는 게 시작된 것이 아니냐 싶습니다. 그리고 어젯밤 이런 하락으로 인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뭡니까? 아, 고점이 낮아지고 있구나. 예, 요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으니까 뭐다? 이거 일단, 일단 하락 추세긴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하락 추세니까 이번에 이런 뭐 직전 저점을 붕괴시키는 게 자연스럽겠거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확인은 해봐야 되겠죠. 진짜인지 가짜인지요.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겠고요. 어젯밤에는 어쨌든 좀 빨리 잤습니다. 예, 어제 미국 증시 그, 그 지표 덕분에 빨리 잤어요. 중요했던 자리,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자리는 이 자리죠. 어, 말씀드렸다시피 나스닥 삼십 분봉에서 만 오천사백육십 정도가 여기 직전 저점으로서 좀 의미 있는 자리인데 이 자리 지키냐 붕괴시키냐가 중요하다라 말씀드렸는데 그 ISM 비제조업 그거 나오고 나서 장대 음봉으로 이 자리를 확실하게 깼으니까 볼 거 없죠. 그냥 자면 되죠. 그죠? 그래서 시원하게 자고 아침에 뭐 개운하게 잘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그 경제지표, 그 비제조업 지표가 나오고 나서 금리와 달러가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증시도 움직였고요. 그러니까 시장은 그 지표에 크게 반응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달러도 더 올라가고 있고요. 달러도 여기 분봉 보시면은 여기 순간적으로 치솟았던 이 순간이 있죠. 이게 그, 이게 그 비제조업 그 지표 발표되고 나서 움직인 겁니다. 금리도 크게 움직였죠. 그죠? 금리가 크게 움직였기 때문에 시장에 빠진 겁니다. 그죠? 금리도 이 순간에 여기 그 지표 나오고 나서 크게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젯밤은 반응은 약간 좀 다르긴 했습니다. 평소와는요. 어젯밤은 이제 그 지표를 확인하고 나서 그 지표를 확인하고 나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 약간 좀 긴축 우려가 좀 진짜 실질적으로 좀 있긴 있었나 봐요. 이 이 년물 국채 금리도 좀 많이 올라가는 등, 뭐 물론 이게 당장, 당장 긴축, 이번에 뭐 이번엔 동결이다라는 그런 의견은 뭐 특별히 뭐 달라지진 않았는데, 이 조금 좀 먼, 먼 미래에 있는 이런 전망들이 조금 좀 긴축적으로 좀 바뀌어졌습니다. 뭐 일단, 어 그래서 그런지 그 이 년물 국채 금리가 좀 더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제 장단기 금리 차는 다시 역전이 심화가 되는 그런 모습을 나-, 보였습니다. 뭐 그냥 어쨌든 근데 어, 이런 일이 있었다 정도로 일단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금리가 올라가면서 시장이 하락을 했다. 요 정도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뭐 요 정도 일단 보면 될 것 같고, 이 년물 금리가 좀, 좀 많이 올랐다라 말씀드렸죠. 그죠? 이 년물 금리 좀 많이 올랐어요. 이게 그 지금 여기서 좀 잘 봐야 되는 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이 지금 여기 이 전고점 자리, 이 년물 국채금리, 이 년물 국채금리 전고점 자리인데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잘 안 빠지고 있어요. 이게 그 계속해서 이 자리를 테스트하는 그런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시장 참가자들의 어떤 좀 완화적인 비둘기파적인 그런 기대감이 높아가지고 결과적으로 얘가 이제 쭉 떨어질 것이야, 이렇게 이 년물 국채금리의 상승은 이제 끝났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일단 보고는 있는데요.
근데 지금, 지금 시장의 움직임은 보시면은 이거 레벨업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자꾸자꾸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도 그렇고요. 어젯밤에 그 지표 확인하고 나서 이 움직임도 좀 그렇고, 이, 이 보시다시피 이 자리가 중요한 저항이잖아요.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레벨업이고, 여기를 넘어가면은 이제 저, 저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어, 이거, 이, 이게 위로 올라가면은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매파적으로 생각을 바꿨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좀 받아들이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넘느냐 못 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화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못 넘어가면은 뭐 그냥 일반적인 평상적인 뭐 상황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 넘어가면은 좀 이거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의 전망이 확 긴축적으로 좀 쏠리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이년물 금리는 아시다시피 연준의 통화정책을 선반영하는 좀, 어, 연, 그 연준의 그 뭐야 기준금리를 좀 선행하는 그런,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잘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얘가 여기를 넘어가면은 시장 참가자들이 확 긴축 우려를 더 강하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 자리의 싸움이 중요한데, 지금 보시면 아무튼 그 중요한 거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얘가 이제 여기를 안 넘어갈 거면은, 이 자리를 넘어갈 생각이 없으면 이제 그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해서 여기를 다시 올라와서 테스트하고 다시 올라와서 테스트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좀 심상치가 않다. 여기 이 자리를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째 테스트하고 있죠. 어, 여기는 한번 뭐 제외해야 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네, 하여튼 어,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너무 자주 올라오고 있고 너무 많이 테스트하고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죽겠다라는 의지보다 위로 올라가겠다라는 의지로 보는 게 맞긴 맞을 텐데, 예, 저도 일단은 뭐 기존의 시나리오는 유지는 하는데 조금 좀, 조금 일단 잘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젯밤 그 지표로 인해서 이 년물 금리가 이렇게 크게 치솟을 줄은 뭐 저도 뭐 상상도 못했고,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죽을 생각이 별로 없어 보인다. 요렇게 추세선을 타고 지금 잘 올라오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각 수렴형이 되어 있고, 돌파한 척하면 시장의 어떤 매파적인 그런 우려가 확 퍼질 수 있다. 얘가 이거 넘어가면은 당연히 증시에는 일단 안 좋을 겁니다. 그죠? 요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이 전고점 테스트를 끝낸 줄 알았는데 끝낸 게 아니었다. 계속해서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제 하여튼 금리가 올라가면서 시장이 하락 마감했다. 성장주의 아이티 빅테크의 안 좋은 모습을 보여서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도 잘 올라가고 있고, 에, 그리고 국제유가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예, 사우디의 감산과 뭐 러시아의 감산 그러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국제유가가 탄력적으로 오르다 보니까 한국 증시에는 쥐약입니다. 그죠? 한국은 국제유가 오르고 달러 오르면은 어제 어떻게 되시는지, 네, 그 어제 어떻게 되는지 그 다들 보셨죠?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뭐 유럽 증시는 특별한 일 없었던 것 같습니다. 유럽 증시는 뭐 보시면은 그 일단 잘은 안 빠지고 있어요, 그죠? 예, 잘은 안 빠지고 있는데 하여튼 뭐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다. 예, 얘도 지난번 이 반등을 끝냈, 끝냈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 게 자연스러운데 일단 빠지는 게 좀 시원찮다. 예, 조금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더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다만 이제 미국 증시가 이제 어젯밤에 반등을 끝냈다라는 신호를 보였으니까 얘가 이제 좀 탄력적으로 빠질련지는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본 것 같아요. 그죠? 다 봤죠? 예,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한국 증시 말씀드렸다시피 국제유가와 뭐 국제유가와 달러가 강했기 때문에 한국 증시 분위기는 좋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하락도 조금 제한되는 듯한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안 빠지니까, 그죠? 어, 지금 시장이 안 조, 전반적으로 안 좋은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버티면 다른 종목이 얻어 터진다는 이야기겠죠? 예, 에코프로 친구들이 그 몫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버티니까 얘네가 빠지고 있는데, 얘네가 이제 중요한 건 지지선이 이제 어제 사실상 지지력을 다 없애버렸거든요. 에, 에코프로 친구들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닥의 낙폭이 오늘부터 좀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조금 조금씩 뭐 살살 빠졌는데 오늘부터는 코스닥도 좀 본격적으로 빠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아직 코스닥이 지수상으로 보면 직전 저점을 붕괴시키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 아직은 좀 괜찮을 수 있는데요. 근데 아무튼 좀 주의해야 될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친구들 하나로 코스닥이 올라왔는데 에코프로 친구들이 급속히 힘이 빠지니까 코스닥도 급속히 힘이 빠질 수 있다는 생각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코스피는 그 이거 잘 보자라 말씀드렸죠. 구월 일일 종가가 중요한 자리인데 구월 일일 종가 오늘 붕괴시키는지 잘 보시고요. 사실상 붕괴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붕괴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붕괴되면 반등 끝이죠. 그죠? 예, 붕괴되면 반등 끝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오늘 어떻게 되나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맞춰 대응하면 되겠죠. 환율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환율 잘 올라오고 있고 단지 이제 위쪽에 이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상승이 좀 제한될 수는 있다. 움직임이 좀 둔화될 수는 있다 싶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하방 투자자분들께서는 지금까지 좀 고민이 좀 많으셨을 텐데 일단은 잠시 일단 고민이 조금 좀 작아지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정도 좀 위험한 순간은 지나지 않았나. 물론 이제 진짜 주식 투자자분들, 상방 보시는 분들께는 이제 진짜 위험한 순간이긴 한데 하방 투자자분들께서는 일단은 좀 위기가 조금 좀 줄어드는 그런 시기라고 일단 보여집니다. 하방 투자자 입장에서는 중요한 고비를 일단 잘 넘어가고 있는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확인은 더 필요합니다. 그죠? 어제 처음으로 신호가 막 등장하고 그런 거잖아요. 오늘 처음으로, 어제 처음으로 신호가 등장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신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우리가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